4, 3, 2, 1, 0! 시작합니다! 네. 이번 3.1 특별 프리뷰 방송만을 위해서 또 이렇게 시간 내어서 와주신 모든 방랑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 순간이 또 영원히 좀 기억될 수 있도록 저희 다 함께 사진 촬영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촬영은요, 저희가 이렇게 화면을 바라볼 거고요. 저희 여기 계시는 방랑자분들과 같이 나올 수 있도록 촬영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무대에 있는 저희는 이쪽을 보고요.
네.
네. 여러분들은 그대로 계시면 됩니다. 한 칸 아래로 누구를 다 같이 내려가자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 조금만 일어나서 약간만 뒤쪽으로 자, 여러분들. 네.
마지막!
마지막! 자, 10, 9, 8, 7, 6, 5, 4, 3, 2, 1. 정말 마지막으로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명조,
명조, 명조, 명조, 명조, 명조,
명조.